안녕하세요. 빨간축구입니다. 네, M2M이 네, 다시 항고를 했죠. 상대방이. <laughs> 네. 이게 무슨 돌림 노래도 아닌지. 네. 가처분이 기각된 상태에서 네, 김동아 씨가 네, 다시 항고를 했죠. 네, 항고 취지가 원결정을 취소하고 다시 상당한 재판을 구한다. 뭐 이런 뜻인데, 네, 29일 날 M2M 상장은 일단은 진행된다고 알려졌는데, 뭐 거래소에서는 일단 가처분이 기각이 되면은 상장을 시켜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뭐 항고 관련해서는 예측된 부분이라고 알려졌고, 일단 정확한 거는 또 다음 주 돼봐야지 알려지겠죠. 네, 일단 뭐 이러다가 내년 2월 <laughs> 신라젠 상장 여부 가려질 때까지 M2M을 들고 가야 될지 안 이상한 장투사항이, 네, 강제적인 장투사항이 되지 않을까 싶죠. 조금은 네, 점점 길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브랜드 의류 빨주아 이벤트는 네, 당첨 금액이 65만원 정도 됐고요. 이거는 내일 금요일이니까 금요일날 정리해서 1차로 뭐 조금 200명보다 인원이 좀 추가됐으니까 그건 빼고 200명으로 잘라서 1차 통과자를 명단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알려드렸다시피 100명씩 이렇게 나눠서 네, 홀수팀, 짝수팀 해서 네, 로또 번호 6개랑 추가 번호로 해서 네, 금요일날, 토요일날 결정을 하겠죠. 네, 이렇게 하면은 제 임의로 아무나 결정할 수 없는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아주 공정할 것 같고요. 네, 뭐 종합주가지수로 하자는 분도 있었는데 다음에는 그런 부분으로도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그것도 재밌을 것 같으니까요. 네. 네, 그리고 비슷한 이벤트인 현대 H.Point 네, 이벤트가 있었죠. 네, 추천인 5,000원, 비추천인 1,000원, 광고 동의하면 3,000원 더 들어오는 거. 현대백화점 카드 만드는 것도 있는데, 이 포인트는 현대백화점 상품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만약에 이거는 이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 이게 11월 8일까지인가 그럴 거예요. 아직 기간이 좀 남아 있으니까 네, 이것도 모아서 지금 한 30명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조회하려면 전화를 해야 돼요. 며칠 전에 조회했더니 20 몇 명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절반을 또 띄어서 한 명한테 몰아줄 건지, 한 명한테 몰아줘야겠죠. 이렇게 나갔으니까 어쩔 수 없이. 네, 그거는 네, 일단은 그렇게 될 거라고 알고 있고, 안 하신 분들은 네, H.Point 어플 설치해서 영상 끝에 링크랑 네, 고정 댓글에 어떻게 하는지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하시면 될 것 같고, 현대백화점 카드도 지원금을 주죠. 연회비도 없고, 네, 이것도 만드셔도 지원금 받을 수 있으니까 추천을 해서 만드셔도 되고요. 하여튼 뭐 M2M 빨리 정리가 돼가지고 네, 매도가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